팔월 십구일 천도교 수운회관에서 반민족 식민역사 청산 서울연대 발대식을 합니다. 이 발대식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큰 주제는 이 나라는 과연 지속 가능한가 라는 제목을 달았죠. 이 나라가 과연 오십 년, 백 년 후에도 존속할 수 있을 것인가를 질문하는 것입니다. 며칠 전에 <clears throat> 윤석열 정권의 교육부에서 사단법인 한가람 역사문화연구소로 독촉장을 보내왔어요. 돈 내라고. 그런데 이 독촉장은 윤석열 정권 출범한 지 일 년 이 개월 차이에 보내왔죠. 근데 한가람은 이런 독촉장 처음 받아보는 게 아니에요. 이 독촉장은 문재인 정권의 교육부에서 사단법인 한가람 역사문화연구소장 채권 압류 통지 해가지고 보내온 것과 같은 내용입니다. 이 고지서는 이천이십 년 구월 구일 문정권 출범 삼 년 사 개월 차에 보내온 거예요. 한가람한테 돈 물어내라고. 무슨 이야기인가? 이 문제에 대해서 원팀이에요. 문재인 정권과 윤석열 정권은 한 몸입니다. 지금 정권 바뀌고 나서 아직도 계속 전 정권 이야기를 하죠. 뭐 잼버리 실패하니까 이것도 전 정권 잘못이다, 뭐또 원전 잘못이다, 잘못이다 하는데 이 문제만큼은 완전 손 꽉 쥐고 완전 한 팀이라 이야기예요. 이 문제가 과연 뭔가. 저희 연구소에서 예전에 한국학중앙연구원에서 발주하는 그 연구사업을 수행한 적이 있습니다. 그것만 이야기해도 뭐 사실 한 학기 다 이야기할 정도로 우여곡절이 많은데요. 하여간 그 내용 중에 하나가 조선총독부 조선사편수의 식민사관 비판이라는 게 들어있었는데, 저희가 낸 책들 중에서 저희가 그래서 국가연구사업은 수주하면은 그 일 년에 한 번씩 그 심사를 해요. 근데 누가 심사하는지 모르지만 역사 관련이니까 뭐 역사학자들이 하죠. 그래서 이 네 권의 책을 출판금지했다는 겁니다. 그 네 권의 책이 뭐냐면 조선사 편수의 식민사관 비판, 한사군은 요동에 있었다. 지금 중국에서는 한사군이 북한에 있었다 라고 해가지고 북한 땅을 자기네 거라 그러죠. 그러면서 시진핑이 트럼프에게 한국은 중국의 일부였다 라고 말하는 논리가 이건데, 이거를 비판했으니까 출판금지라는 거예요. 친일 반민족 행위자, 이병도 신석호는 해방 후 어떻게 한국 사학계를 장악했는가, 이런 이제 이 보고서를 냈더니 이것도 출판 금지라는 거고, 한국 실증주의 사학과 식민사관, 뭐 이 방송 들으신 분들은 잘 아시죠? 한국 실증주의 사관은 뭡니까? 조선총독부 식민사관이 이름만 실증사학으로 바꿔가지고 총독부 역사관을 계속 지속하고 있다 그랬죠? 그거 비판하니까 이것도 출판 금지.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독립운동가가 바라본 한국 고대사. 독립운동가들은 한국 고대사를 어떻게 봤나? 이거 출판 금지라는 거예요. 여기에 한 권이 더 있는데 개성상인의 탄생, 세계에서 최고의 가장 오래된 복식부기를 만든 사람들, 이것도 출판금지예요. 이건 왜 출판금지냐? 뉴라이트들, 극우파들, 식민지 근대화론을 주장하는 일제시대가 좋았다라고 하는 사람들, 그거를 논리적으로 비판한 책이죠. 왜냐하면 개성상인들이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복식부기로 만들었는데 이 복식부기가 바로 자본주의 경제의 가장 기본 요건입니다. 그랬더니 출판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저희뿐만 아니라 지금 인하대 고조선 연구소는 조선총독부 조선사 편수에 해낸 그 조선사, 그 서른네 권짜리 조선사를 비판적으로 해제 달았다가 액수도 엄청 크게 벌금을 내려가지고 지금 소송 중입니다. 지금 대한민국 시대가 해방된 나라가 아니에요. 그냥 일제 때 그냥 살고 있다라고 보면 되죠. 이 문제에 대해서는 보신 것처럼 문재인 정권 때와 윤석열 정권 때가 똑같죠. 문재인 정권이 촛불로 당선됐다 그러는데 촛불 정신을 완전히 배신하고 총독부 역사가들과 손잡고 우리 역사를 독립운동가들의 역사관을 계승하려고 하는 우리 한가람 역사문화연구소를 많이 탄압했죠. 저희가 그동안 한 건 뭡니까? 조선총독부의 식민사관, 황국사관 비판하고 동북공정 비판한 것밖에 없어요. 이거 비판했더니 문재인 정권에서 많은 압박을 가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또 윤석열 정권 들어서 가지고 딴 거는 문재인 정권의 모든 거는 부정하더니 이 부분을 똑같이 계승해가지고 지금 독촉장을 보내왔죠. 교육부에서. 하나 또 있어요. <clears throat> 그 전에 한국학중앙연구원에서 안병옥 <clears throat> 원장 전에 이배용 원장이란 분이 있었는데 이분 시절에 이것도 여러 뭐 사연들이 있습니다. 사연들이 있는데 한국 독립사를 현대화하는 사업을 했어요. 이 한국 독립사가 뭐냐면 참의부 참의장 출신인 김승학 선생이 피눈물로 쓴 독립운동가들의 입장에서 쓴 한국 독립사죠. 이분의 짤막한 자서전을 보면 김승학 선생이 일제에 체포됐는데 팔다리가 부러지는 고문을 수십 차례 당했다. 근데 고문의 주된 목적이 두 가지다. 하나는 상해에서 무기를 어떻게 수집해가지고 만주로 가져왔느냐 하는 것과 또 하나는 독립운동 자료를 어디다 감춰놨느냐, 이 두 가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그 숱한 고문을 겪고도 끝까지 불지 않았죠. 그래서 해방 이후에 이 사료 가지고 천구백육십사 년 오 년 이때 이 피눈물로 한국 독립사를 썼는데 대부분 한문본이고 상당히 두껍고 해가지고 보기가 힘들어서 이거를 현대화하는 사업을 진행했어요. 이거는 일 년마다 하는 점수도 높았는데 문재인 정권에서 임명한 안병욱 원장이 취임하더니 강제로 중단시켰어요. 이건 뭐 깡패예요, 깡패. 무슨 그 조직폭력배들이지 학자라고 볼 수 있는 근거가 하나도 없죠. 그래서 이 방송 들으시는 분들 여러 충격 받잖아요. 이런 일이 과연 있을 수가 있는가? 있을 수가 있어, 있을 수가 있는 정도가 아니라 해방 이후 지금까지 늘상 그래왔습니다. 이 카르텔이 보수 진보할 것 없이 언론을 다 장악하고 관료, 정치계를 다 장악하면서 철저히 드러나지 않아가지고 묻혀 있었을 뿐이죠. 제가 다음 시간부터 이 다섯 권, 그 다음에 이 책의 내용까지도 차근차근 설명을 이제 드리겠습니다. 국민 세금으로 나라 역사 팔아먹는 학자들하고 그 카르텔은 아주 천국이에요. 뭐 정권 백 번 바뀌어도 아무 상관없어요. 정권 바뀌나 마나 계속 이들은 승승장구하죠. 여기 나온 것처럼 하버드대에다가 백만 달러를 줘가지고 아, 그 북한은 중국 땅이야 하는 거 영문으로 펴가지고 전 세계에 퍼뜨리려고 하다가 저희가 저지시켰죠. 또 하나는 동북아 역사지도, 북한은 중국 땅이고 독도는 일본 땅이야 하는 거 갖다가 저희가 또 저지시켰죠. 그 다음에 가야사 복원하라 그랬더니 가야사를 임나일본부사를 복원하는데 일조 이천억 들었어요. 지금 전라도 천년사, 전라도는 왜의 땅이다. 그리고 조선시대는 송시열의 노론을 아주 극도로 찬양하고 동학을 폄훼하고, 문제가 한두 가지가 아니죠.
이 사람들은 계속 잘 나가요. 그러니 이 나라가 과연 지속가능한가 질문을 안 할 수가 없게 됩니다. 돈이 다 나라 팔아먹는 데 들어가고, 우리는 연구비 한번 겨우 처음으로 받아가지고 대한민국 위안에 역사를 좀 했더니 그거 벌금 물어내라 그러고, 또 어느 애국적 공무원들이 프로젝트를 하나 한국 강역을 갖다가 저 중국 동북공정하고 일본의 역사 침략에 맞서가지고 한국 고대부터 강역사를 한번 연구해봐라 해가지고 예산을 만들었더니 받은 기관에서 우리 이 사업 안 해요 해가지고 돌려버리고, 이게 나라냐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나라는 늘 역사를 팔아먹은 자들의 파라다이스 조선이었어요. 그럼 빼앗긴 역사를 되찾으려는 애국 시민들은 헬조선에서 살아왔죠. 그런데 과연 파라다이스 한국은 과연 실현될 것인가를 지금 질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천십이 년 십일월 달에 천도교 수운회관에서 식민사관을 해방 후 어떻게 지루하게 되었나라는 강연회를 한 적이 있어요. 저도 이 행사가 저희 한가람 역사문화연구소에서 주최하는 거의 뭐 최초의 그 대중 행사였는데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이, 애국 시민들이 몰렸어요. 그래서 이때 많은 분들이 희망을 가졌습니다. 아, 이 나라가 망하지 않겠구나 라고 하는 희망을 가졌어요. 그로부터 이제 십일 년이 지났죠. 마찬가지로 지금 가야사를 임나일본부사로 왜곡하고 있고, 전라도로 외의 땅으로 조작하고 있고, 이러면서 여기에 대해서 일반 이제 애국 시민들이 여러 역사 운동 단체를 많이 만들었어요. 그래서 경상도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전라도까지 와가지고 많은 역사운동 단체가 만들어졌는데, 이분들이 이제 서울에서도 만들어야 되지 않느냐라고 해가지고 서울에서 그동안 역사운동 했던 분들 여러분들이 모여가지고 반민족 식민역사청산 서울연대 발대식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팔월 십구일 날 천도교 중앙대교당 종로구 삼일대로 사백오십칠 번지인데요. 안국역이나 종로 삼가역에서 내리시면은 어렵지 않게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때 다 같이 우리가 십일 년 전에 저희 작은 단체에서 했을 때 무수히 많은 시민들이 모이셔가지고 아, 이 나라 역사가 망하지 않겠구나 라는 결의를 보여주셨는데, 그때만 해도 저희가 경험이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이 정도 결의를 보여주면은 바뀌지 않겠나. 그 다음에 또 미사역 발대식에도 수천 명의 시민들이 모여가지고 그 결의를 보여주셨는데 이 정도 보여줬으면은 바뀌지 않겠나 아주 순진했죠. 근데 이제는 압니다. 절대 저들은 안 바뀐다는 거를. 결국 저들을 바꾸려면은 조직된 힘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나라 정치권들, 관료들, 이들이 식민사학의 편을 들면 정권을 뺏긴다. 문재인 정권이 저희 한가람 역사문화연구소를 식민사학자들하고 손잡고 압박할 때 정권 넘어가겠구나 얘기했어요. 넘어갑니다. 지금 윤석열 정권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 상태로 또다시 딴 부분은 문재인 정권의 잘못이라고 하면서 식민사학하고 손잡고 역사관을 계승하려고 하는 한가람 역사문화연구소를 비롯해서 인하대 고조선연구소 이런 데를 탄압했던 거를 답습하면은 정권 또 넘어가요. 그런데 그 전제 조건이 우리가 이제는 모여가지고 소극적 수동적으로 하지 말고 이제는 이 잘못된 역사를 바로잡기 위한 적극적인 행동을 할 때 그때 비로소 이 나라 역사가 바뀌고 이 나라가 사라지지 않고 오십 년 후, 백 년 후, 이백 년 후에는 사라지지 않을 뿐만이 아니라 우리 조상 전래의 강역을 최소한 영토까지는 몰라도 최소한 역사주권만은 되찾은, 그래서 우리의 이 세, 삼 세들이 뭐 살아있는 사람들은 말할 것도 없고요. 이 나라가 얼마나 자랑스러운 역사를 가진 나라인가를 알게 되는 그날이 오게 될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모임으로 우리가 이제 서울연대에서 결의를 보여주고 그 결의를 바탕으로 잘못된 거에 대해서 공개적으로 정부, 여당, 야당, 각 정치 세력, 그 다음에 교육부 모든 행정기관에 공개적인 행동을 할 때 바뀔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